안녕하세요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통장에 얼마까지 있어야 기초연금을 전액받을 수 있을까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. 이 질문, 요즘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이야기입니다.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쉽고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. 기초연금, 그냥 주는 게 아닙니다. 기초연금은 단순히 육십오 세 넘었다고 다 주는 게 아닙니다. 정부가 보는 건 바로 소득인정액이라는 기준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기준 소득인정액 기준선은 다음과 같습니다. 단독 가구 이백이십팔만 원 이하, 부부 가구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 이하. 이 기준을 넘기면 기초연금이 감액되거나 아예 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. 소득인정액이란 무엇일까요? 여기서 말하는 소득인정액은 단순히 월급이나 연금만 보는 게 아닙니다. 예금, 적금, 주식, 보험, 그리고 최근 자녀에게 증여한 돈까지 포함해서 가상의 소득으로 따져 계산합니다. 예를 들어보겠습니다. 만약 예금 통장에 일억 원이 있다면 먼저 정부는 생활비 명목으로 이천만 원은 빼줍니다. 그래서 계산에 반영되는 건 팔천만 원입니다. 여기에 소득환산율 사 퍼센트를 적용합니다. 팔천만 원 곱하기 사 퍼센트 하여 연 삼백이십만 원. 이를 십이 개월로 나누면 월 이십육만 육천 원. 즉, 이것이 소득인정액으로 잡히는 소득입니다. 그런데 이자도 따로 계산합니다. 예금에는 이자가 붙죠. 이자 소득도 별도로 계산합니다. 실제 받은 이자로 따집니다. 이자율이 삼 퍼센트라면 일억 곱하기 삼 퍼센트 하면 연 삼백만 원입니다. 이를 십이 개월로 나누면 이십오만 원. 여기서 사만 원은 공제, 이십일만 원만 포함됩니다. 기초연금에서 이자소득 중 사만 원을 공제하는 이유는 정부가 소액이자에 대해선 생활비 차원에서 감안해주기 때문입니다. 금융소득이 연 이백만 원 이하일 경우 월 사만 원까지는 비과세비 포함 처리를 합니다. 이를 금융소득 공제라고 부릅니다. 만약 실이자율이 이 퍼센트라면 일억 곱하기 이 퍼센트 하여 연 이백만 원, 월 약 십육만 칠천 원, 사만 원 빼고 십이만 칠천 원만 소득으로 잡힙니다. 결국 예금 일억 원 있다면 소득환산소득 이십육만 육천 원, 이자소득 삼 퍼센트일 때 이십일만 원, 총 소득인정액 사십칠만 육천 원. 예금이 많으면 이것만으로도 소득 기준을 넘길 수 있어요. 그렇다면 내 통장에 얼마까지 있어야 괜찮을까요? 다른 소득이 전혀 없다는 전제하에 위와 같은 방법으로 계산하면 단독 가구는 약 사억 원, 부부 가구는 약 육억 원까지는 기초연금을 감액 없이 전액 수급할 수 있습니다. 단, 부동산, 사업소득, 연금 등이 있다면 이 기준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그럼 자녀에게 미리 돈 주면 괜찮은 거 아니에요? 아쉽지만 아닙니다. 정부는 자녀에게 증여한 돈도 기타 재산으로 계산합니다. 그리고 이 금액이 실제로는 내 통장에서 빠져나갔지만 바로 내 재산에서 한 번에 빠지는 것도 아닙니다.
자연적 소비공제 방식으로 매달 조금씩만 차감되며 계산됩니다. 이천이십오 년 기준 공제액은 단독 가구는 월 이백사만 원, 부부 가구는 월 삼백사만 팔천 원을 차감합니다. 이 금액은 매년 보건복지부 고시로 정해지며 국민연금공단의 기초연금 업무 지침에 따라 적용됩니다. 예시로 보면 쉽게 이해됩니다. 부부 가구 기준으로 자녀에게 일억 원을 증여했다면 일억 원을 삼백사만 팔천 원으로 나누어 약 삼십삼 개월, 만약 이억 원을 증여했다면 이억 원을 삼백사만 팔천 원으로 나누어 약 육십육 개월, 해당 기간이 지나야 소득인정액에서 제외됩니다. 금액이 클수록 더 오래 반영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. 최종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예금 일억 원만 있어도 소득 환산 이십육만 육천 원에 이자소득 이십일만 원을 더하여 월 사십칠만 육천 원 소득으로 계산됩니다. 이천이십오 년 기준 기초연금 전액 수급 가능 금융재산을 계산하면 다른 소득 재산이 없을 경우 기준입니다. 단독 가구 약 사억 원, 부부 가구 약 육억 원입니다. 다음 사항들을 꼭 기억하세요. 이자율이 낮으면 소득인정액도 줄어듭니다. 증여한 금액은 곧바로 빠지지 않습니다. 매달 일정 금액씩 수년간 반영됩니다. 감액 위험을 줄이려면 시기 조절이 필요합니다. 나는 대상이 아닐 거야. 포기하지 마세요. 단 십만 원, 이십만 원 차이로 연금을 깎이느냐 전액 받느냐가 갈릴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하셔서 앞으로도 꼭 필요한 정보 놓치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 시니어의 행복을 연구하는 시니어 행복연구소였습니다.